한국에 여행을 오는 외국인 방문객 중 거의 대부분은 한식을 먹기 위해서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한식의 맛이 뛰어나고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선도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한식의 깊은 맛만큼 그 역사 역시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한식의 종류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최근 들어 미국을 강타한 김밥을 비롯해 떡볶이나 호떡과 같은 길거리 음식이 외국인들 사이에서 화제로 급부상 중입니다. 그중 이 음식이 현재 까다로운 미국인들의 입맛을 제대로 충족시켜주고 있다고 합니다. 컵밥은 주로 종이 재질의 그릇인 컵 속에 밥을 깔고 그 위에 여러 가지 고명을 얹어 먹는 덮밥 요리로 한국 내에서는 다른 음식들에 비해 값이 싼 데다 맛까지 챙겨 가성비 면에선 1등인 길거리 음식 중 하나로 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노량진에 위치한 컵밥거리가 대외적으로 가장 유명하기 때문에 아예 한국 길거리 음식계의 필수 방문 코스가 되어 수많은 외국인들이 방문하고 있는데요. 컵밥이 쌀 문화와 비교적 거리를 가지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적극적으로 어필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음식을 평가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은 바로 맛입니다. 애초에 밥 위에 볶음김치와 계란 후라이, 소세지와 같은 맛있을 수밖에 없는 여러 토핑이 올라가니 컵밥이 생소할 수밖에 없는 외국인 입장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보통 미국 음식들이 짜고 자극적인 맛이 나기 때문에 비슷한 결의 음식인 컵밥이 잘 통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토핑의 다양성에 기인한 여러 조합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다양성을 추구하는 성격이 강한 외국인들의 쏟아지는 관심을 받기에 충분했는데요. 컵밥은 기본적으로 만드는 시간이 별로 들지 않는 길거리 음식이기 때문에 다른 음식에 비해 기다리는 시간이 30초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빠르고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한국인들은 별 어려움 없이 컵밥을 사 먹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컵밥의 하늘을 찌를 듯한 인기로 인해서 매일 아침 컵밥을 먹기 위해 수많은 미국인들이 줄을 서고 컵밥 푸드트럭이 영업을 시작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간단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음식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컵밥이지만 미국에서는 이 컵밥 하나를 먹기 위해서 매일같이 오픈런을 경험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픈런은 매장이 영업을 시작하자마자 물품 구매를 위해 달리는 것을 뜻하는데 한마디로 미국인들이 컵밥 하나를 먹기 위해 몇 시간이고 기다릴 정도로 컵밥의 인기가 엄청나다는 건데요. 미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컵밥을 두고 해외 네티즌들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데 취향에 맞춰 소스를 고를 수 있다는 점과 입맛에 맞춰 맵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다. 무엇보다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어 좋았다.
옛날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 노량진 컵밥거리에서 먹었던 컵밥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이제는 미국에서도 그 맛을 느낄 수 있다니 다행이다. 어떻게 한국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고기와 밥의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고 매콤한 맛의 소스는 맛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컵밥은 든든한 한 끼 식사로 딱이다. 한 가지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인기가 너무 많아 먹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이다. 라며 극찬을 이어갔습니다. 미국에는 샤크탱크라는 방송이 있습니다. 일종의 스타트업 기업 오디션 같은 형식으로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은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인 투자자들 앞에서 자신의 사업을 설명하고 투자를 얻어내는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후 사업의 사업성, 화제성 등 여러 요인을 따져보고 투자자들이 결정을 내립니다. 아예 투자를 받지 못하거나 받더라도 적은 액수의 투자를 받는 것이 대부분일 정도로 투자자들의 기준은 매우 엄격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2022년 방송에 컵밥이 등장하자 그동안 깐깐했던 모습을 보인 투자자들이 폭발적인 관심을 보인 것도 모자라 너나 할 것 없이 투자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방송에 나온 컵밥 브랜드인 유타 컵밥은 현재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컵밥 체인점으로 통하며 이름 그대로 미국 유타주에 위치해 있는 푸드트럭이자 음식점인데요. 푸드트럭으로 유타 전 지역을 돌아다니며 유타주의 위성 도시 중 하나인 프로보에는 큰 규모의 컵밥 전문 레스토랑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컵밥은 유타주에서 한국 요리하면 떠오르는 대표 음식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격은 1인분 기준 8에서 10달러 정도로 다소 비싸지만 10에서 15달러에 육박하는 중국 요리와 일본 요리에 비하면 저렴한 편인데요. 2022년 기준 미국 내에서만 매출액 500억 원을 달성하며 컵밥의 위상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타 컵밥의 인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는 입점시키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스포츠 경기장에 13개의 점포를 입점시킨 것으로 인기가 많았던 기존의 햄버거와 타코를 가볍게 누르고 기어이 매출 1위를 달성해버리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 컵밥 체인점이 다른 컵밥들과 차별화를 갖는 점은 바로 잡채가 들어가는 것으로 보는 것만으로 든든한 느낌을 주는 구성을 선택해 미국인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유타 컵밥을 먹어본 외국인 네티즌들은 유타에 출장 겸 들렸다가 먹어봤는데 그야말로 충격적인 맛이 났다. 제발 우리 동네에도 하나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들 정도로 잊을 수 없는 맛이었다. 이 정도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다. 구성이 매우 알차고 잡채라는 것은 처음 먹어봤는데 신기한 식감이 났고 정말 맛있었다. 왜 컵밥이 잘 나가는지를 알고 싶다면 유타 컵밥을 먹어봐라. 먹는 순간 왜 인기가 많은지 단번에 알게 될 것이다. 컵밥의 맛은 말할 것도 없고 무엇보다 사장님이 직접 앞으로 나와 춤까지 추는 것을 보면서 먹으니 맛이 배가 되는 기분이었다며 호평 일색이었습니다.
유타 컵밥은 한식의 세계화에 딱 알맞은 사례로 연일 고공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한식이 세계화에 성공해 한국을 드높이는 일이 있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